지난 3월 14일에 방송된 레티오간 시내 세 식구 이야기.
우리나라 만세.
빈집이었던 단칸방에 살고 있는 가족들.
이름이 뭐예요?
김민선, 김채원입니다. 이거
아직 한국말이 서툰 남매.
재원이 학교 어떻게 했어?
전 한국말 쓰기 못해요.
베트남 엄마 믿겠어요. 그래서 야가 오래 있었어요.
이혼 후 일과 육아를 병행할 수 없어 베트남 친정에 아이들을 맡길 수밖에 없었는데요.
그냥 문 다시 만들하고 우리 아기한테 목욕해줘요.
4개월 전에야 아이들을 데려와 비로소 세 식구가 모여 한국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누나 모자 안 썼어요.
기름 애기 썼어요. 돈 없어 때문에서요.
네, 또.
하지만 열악한 환경에 엄마는 아이들에게 미안한 마음뿐입니다. 아이들을 재우고도 엄마는 여전히 할 일이 남아있습니다.
아기한테 생각하고 우유 사줘서 아기한테 잘 먹어 하고 제가 힘들어 괜찮아요.
하루가 다르게 커가는 아이들과 언제 비워주어야 할지 모르는 집에 대한 불안감에 엄마는 쉴 틈이 없습니다.
핸드폰 공장하고 이불 공장하고 가비지 저녁 10시까지 그래 다 했어.
엄마 못지않게 채원이의 하루도 바쁜데요.
괜찮아, 집에 가.
학교를 마치고서는 동생 민찬이를 데리러 어린이집으로 가야 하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만나요? 왜? 밥 먹고 고기도 먹었다. 고기?
세상에 둘도 없는 다정한 남매. 동생을 챙기는 것은 늘 채원이의 몫입니다.
두달아 하지 마.
낯선 환경에서도 배우려는 의지가 강한 채원이와 달리 민찬이는 한국어가 어렵습니다.
엄마 Cả làng đi ngủ. 베트남 말잖아. 우리 한국잖아. 우리 베트남이야. 우리 한국이야.
어쩌면 겪지 않아도 될 일을 겪어야 했던 어린 남매는 아직 이 모든 것이 혼란스럽기만 합니다.
우려하던 일이 현실이 되고 말았습니다. 이제야 아이들과 한 지붕 아래에 살기 시작했는데
주인 아저씨가 그 집이 팔아요. 큰일 났다.
저 지키는 집이요?
나 혼자 괜찮아요. 지원이 민정이 있어서 어떻게 몰라요.
아직 국적을 따지 못해 외국인 신분으로 버텨온 한국 생활. 아이들만큼은 행복하게 키우고 싶었습니다.
제가 그냥 빈집 하나 살아요.
버텨온 시간들은 야속하고 앞에 놓인 현실은 캄캄하기만 한데요. 두 아이들과 당장 어디로 가야 할지 막막하기만 합니다.
못 살아 똑같아요. 너무 너무 위험해.
엄마 안 좋아. 몰라. 나도 몰라.
아이들에게 든든한 엄마의 울타리를 만들어주고 싶은 레티오간 씨에게 봄날이 찾아올까요? 방송 후 안동의 한 요양병원에서는 힘든 상황에서도 두 아이를 지키고자 했던 레티오간 씨의 이야기에 감동해 직원들의 마음이 움직였습니다.
큰 바람인 걸까? 몸도 마음도 지치는 하루.
하루빨리 가족들의 환한 미소를 보고 싶은 병원 식구들. 사회 환원을 목적으로 실시하고 있는 감사펀드 운동을 통해 새 식구를 도울 예정인데요.
어떻게 몰라요.
겨우 살 길을 찾은 듯 싶었는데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하다.
병원에서는 가족들에게 어떤 지원을 할 수 있을지 고민해보기로 했습니다.
정말 많이 힘든데도 자식 두 명을 포기하지 않는 엄마의 마음이 충분히 이해가 갔고, 제가 너무 부끄러운 생각이 참 많이 들었어요.
주거 문제, 애들 교육 문제, 앞으로 20년, 30년 저 사람이 자활 때까지 자력으로 일어설 때까지 도와줘야 되거든요. 이런
병원에서는 직원들의 따뜻한 응원 메시지와 함께 새 식구에게 주거지를 지원할 예정인데요. 병원 측과 계약한 집을 레티오간 씨에게 임대해주기로 했습니다.
저희 병원에서 지금 조성하고 있는 감사펀드라고 있습니다. 직원들이 급여 1% 내에서 자발적으로 금액을 내서 펀드를 조성하고 그 금액만큼 병원에서 기부금으로 매칭을 펀드를 만듭니다. 우리가 사회에서 받은 이익을 사회에 환원한다는 그런 개념에서 감사펀드를 만들게 되었고 이번에 지원하게 된 사례입니다.
새 식구의 사연을 제 일처럼 가슴 아파해준 사람들의 따뜻함이 전해져 옵니다.
드디어 이사할 집을 보러 가는 날입니다. 이제는 더 이상 집을 비워달라는 연락이 올까 두려워하지 않아도 되겠죠? 아이들과 서로의 체온을 온기 삼아 수많은 겨울밤을 버텨야 했는데 이제 더는 아이들이 추위에 떨지 않아도 될 생각을 하니 가슴이 벅찹니다.
아, 위에도 이거 좋아하니까, 요리하는 거 좋아하니까 이게 예, 가스레인지. 우리가 이번이 끝이 아니고 앞으로 계속 지원을 할 테니까 평생 우리하고 이제 가족이 되는 거예요.
울지 마, 괜찮아. 잘 살 수 있을 거야, 좀 주셔서. 자, 열심히 살게 다 보기 오잖아.
한편 천안의 한 대학교에서는 학생들의 열띤 토론이 벌어졌는데요. 바로 한국어 교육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입니다.
빨리 깨우친 건 채원이는 다 아는데 이제 받침을 좀 많이 어려워하니까 받침 부분이고.
베트남어로 씩씩하게.
있어요?
씩씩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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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식구가 동영상을 통해 한글 쓰기, 발음 등을 배울 수 있고 화상 채팅을 통해 원격으로 한국어 학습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아, 대화?
KBS 동행 프로그램을 봤는데 채연이랑 민찬이가 한국어 공부하는데 조금 많은 어려움이 있는 것 같아요. 같이 한국어를 알려주고 싶은 학생들끼리 모아가지고 채연이, 민찬이 수준에 맞게 이제 베트남어로도 통역을 하면서 지금 그 영상을 만들려고 지금 회의하고 있습니다.
한국어가 서툰 아이들을 위해 수업 내용은 베트남어로 통역도 할 예정입니다.
채연이, 민찬이 안녕하세요. 오늘부터 같이 한국어 공부를 하게 될 최지원 선생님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Xin chào Jaewon và Minh Trang. Bắt đầu từ hôm nay chúng ta sẽ cùng cô Choi Ji-won và chị Thu sẽ cùng nhau học tiếng Hàn nhé.
한글에서 자음 19개, 모음 21개로 이것만 알면 모든 한국어를 읽고 쓸 수가 있습니다.
그동안 가족들의 한국어 공부 여건이 마땅치 않았는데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받지 않고 보다 체계적인 한국어 수업을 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채연아, 민찬아, 이제 며칠 뒤면 보러 갈 텐데 너무 기대가 되고 만나서 우리 더 재미나게 동요도 같이 부르고 그리고 큰 선물, 작은 선물 많이 들고 갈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
드디어 이삿날. 세 식구의 사연을 접한 많은 사람들이 이사를 돕기 위해 모였는데요. 제 일인 것처럼 열심인 사람들을 보니 마음이 따뜻해집니다.
이사 가니까 어때? 응? 좋아? 네, 채원이 민찬이 앞으로 집이 안 추워하고 밤에가 안 핑해요.
요새 안전에 대해서 많이 언급이 되고 있는데 좀 많이 취약한 것 같거든요. 이제 어머니께서 마음을 더 푹 놓고 웃으면서 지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 가구업체에서도 레티오간 시내를 위해 달려와줬는데요. 아이들이 열심히 공부할 책상과 포근한 침대, 그리고 세 가족이 모여 앉을 수 있는 소파까지. 단장된 집을 보며 기뻐할 가족들 생각에 저마다 열심입니다.
동네 분들도 오관 씨가 너무 열심히 살고 어려운데도 더 열심히 살고 애들 놓지 않고 열심히 하려고 하니까 이렇게 좋은 일이 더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
이렇게 모든 분들이 너무 많이 힘써 주셔가지고 아직도 우리 사이가 너무 따뜻한 것 같아요.
설레는 마음 한가득 안고 집으로 들어서는 레티오간 씨와 아이들. 남매에게도 각자의 방이 생겼는데요. 이곳에서 채원이와 민찬이가 더 씩씩한 모습으로 자라길 바랍니다.
채원이 방 생겼는데 어때요?
좋아요.
민찬 여기서 뭐 할 거야? 공부할 거야?
그저 아이들과 한국에서 행복하기만을 바랐던 엄마의 소박한 꿈이 이제야 이뤄졌습니다.
너무 행복해요.
마당 한 구석의 화장실이 무서웠던 민찬이.
민찬아 편해? 네. 좋아? 네. 응가 잘할 수 있어? 네. <laughs> 방송 보고 채원이 민찬이 쓰라고 선물 주니까.
뜯어보자.
와, 책이다!
선물에 세상의 온정이 담뿍 담겨 있습니다.
하나씩 읽어봐요.
초등학교 2학년 아들 있는 엄마예요.
두 팔 벌려 이들을 포근하게 맞아준 사람들이 있기에 채원이와 민찬이도 밝고 건강하게 자랄 수 있을 겁니다.
너무 좋아져 따뜻해요. 진짜 힘내하고 일하고 잘 살으세요. 아기 잘 키우해 행복해 살아요.
안녕하세요.
반가운 손님이 도착했네요. 아이들의 한국어 교육 영상을 위해 힘쓰던 학생들입니다.
되게 보고 싶었으니까 안아주고 싶었어요.
아이들뿐만 아니라 엄마 레티오간 씨 역시 국적 취득이 절실해 한국어 교육이 시급했지만 생계를 책임지느라 그동안 제대로 된 공부를 할 수 없었는데요.
안녕하세요.
가족. 왜?
이번에는 아이들과 함께 열심히 공부해 꼭 한국 국적을 따볼 생각입니다.
그러면 이제 채연이, 민찬이 공부할 때 이제 어머니도 같이 공부하시면 되고, 물어보고 싶은 거나 아니면 이렇게 쓰기 연습하잖아요.
네.
잘 썼는지 이제 보여주고 싶을 때 이 화상으로 보여주시면 돼요.
감사합니다.
가족들을 위해 십시일반 모여준 사람들을 위해서 레티오간 씨도 두 팔 걷고 나섰습니다. 봉사자들에게 직접 차린 점심상을 대접하려는데요. 메뉴는 베트남 요리 반세오.
많이 드세요.
예, 고마워요. 너무 맛있게 먹을게요.
감사합니다.
오전 내내 흘린 땀과 레티오간 씨의 음식 솜씨가 더해져 잊지 못할 요리가 만들어졌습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다 도와주셔서 처음에 올 때 생각하니까 너무 이 가슴 아파서 지금 잘 살게 돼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
큰 선물 받았어요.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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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앞으로 제가 아기 잘 키우하고 약속 아기 학교 잘 보내요. 열심히 일하고 행복해 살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완연한 봄 기운과 함께 가족들에게도 웃음꽃이 피었습니다. 엄마 레티오간 씨와 두 아이들의 행복한 일상. 이제 시작입니다.
밝혀줄 그 여자.